부동산 투자의 길잡이, 부동산 투자의 방향을 잡아드리는 대전 충청권 중심부동산 나침판부동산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오늘도 현장에서 여러분들께 인사를 드립니다. 오늘은 뭐 썸네일에서 보셨겠지만 대전 유성구 계산동 음, 아파트 단지 바로 앞에 인접되어 있는 대지 내필지입니다. 대지 내필지 중에 어, 어떻게 보면 골라 잡아죠. 골라 잡아 두 필지만 어, 거래하는 그런 매물이라는 거, 그거 좀 참고 부탁드리면서, 저희 나침판 부동산은 어, 제가 설명드리는 어, 부분을 좀 잘 들으셔야 됩니다. 항상 제가 좀 꼼꼼하게 영상을 찍고요. 항상 설명을 좀 많이 드리고 있기 때문에 어, 항상 컨셉에 맞게 그때그때 상황에 따라서 설명을 좀 건너뛰고 보시고 그냥 그림만 보셔서는 절대 안 됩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제가 드리는 설명 좀 꼼꼼하게 좀 항상 잘 들으시고 문의를 좀 주시길 부탁드리고, 저희들은 뭐 다른 데랑 좀 틀, 틀리죠. 어, 대표 공인중개사는 제가 직접 현장을 답사 촬영을 하고 있고요. 제가 어, 답사 촬영을 해서 올려드린 영상은 저를 통해서 약속을 잡고 보시러 오셔야 되고, 제가 현장에서 설명을 드리고 있고요. 직원만 노출을 하지 않습니다. 그건 좀 양해 좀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뭐 저희들은 마진을 붙이거나 허위 매물을 올리거나 문제 있는 매물들을 올리지 않습니다. 어, 여러분들의 소중한 돈 어, 문제없게 저희들 진행을 해드리고요. 수수료 아까워서 여러분들이 부동산을 빼고 직거래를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 여러분들의 수수료 아깝지 않도록 저희들이 최선을 다해서 진행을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전문 부동산을 통해서 항상 거래를 하시길 여러분들께 부탁을 드리며, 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저희 쇼츠 영상 올려드리잖아요. 예고편 올려드리는 건 그냥 예고편으로 보시고 이런 매물이 올라간다라는 건 참고만 하셨다가 본 영상 며칠 있으면 올라가니까 본 영상 보시라는 의미에서 예고편 올려드리는 거니까 쇼츠 영상 보시고 본 영상 기다리셨다가 문의 주시면 된, 된다라는 거, 그거 좀 참고 부탁드리면서 저희 광고 접수 받고 있습니다. 어, 화면에 연락처 띄워드릴 테니까요. 저희가 그냥 올, 어, 다양한 매물들 의뢰를 해주시면 영상 찍고 무료로 광고를 진행해드리고 있고요. 영상 찍기도 불편하신 분들은 어, 저희가 찾아가서 최선의 노출로 모자이크 처리해서 채, 어, 저희가 광고비를 지불해서 다양한 매체를 통해서 매매하거나 임대를 놔드리고 있으니까 편하게 의뢰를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아시죠? 아직도 구독 안 누르신 분들 구독, 좋아요 좀 눌러주시고요. 어, 알림 설정하시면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매물들 바로바로 또 확인하실 수 있다는 거 참고 부탁드리면서 이번 매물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번 매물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어, 요 앞에 보이는 요 부분 보이시죠? 어, 안길 바로 어, 저, 아파트 정문 어, 상권지역 어, 대로변에서 바로 접근하기 좋은 바로 옆에 있는 어, 안길 도로의 코너 각지에 위치한 토탈 지금 여섯 필지가 있습니다. 그 여섯 필지 중에 두 필지는 아니고요. 이따가 제가 경계 설명을 드릴 테니까 네 필지만 어, 해당이 됩니다. 어, 거기서 또 두 필지만 거래를 하고 두 필지는 아, 안 팔기로 그렇게 되어 있으니까 참고 부탁드리면서 영상 순서 먼저 말씀을 드릴게요. 부동산 현황 먼저 설명을 드리고요. 드론으로 경계 설명 드리고, 그리고 현장 영상 보여드리고, 그 다음에 세부 드론 영상 보여드리고 매매가 말씀드리는 형태로 어, 영상 순서는 되어 있지만 이번 영상은 주택가다 보니까 세부 드론 영상은 빼고 어, 진행을 해드릴 테니까 건너뛰기 하셔서 보신 다음에 괜찮다 싶으시면 다시 돌아가셔서 건너뛰기 하지 마시고 꼼꼼하게 좀 체크를 하시길 어, 부탁드리겠습니다. 건너뛰기를 하라는 이유는 자꾸 어, 영상을 보실 때 저희가 좀 꼼꼼하게 찍다 보니까 영상이 좀 길잖아요. 어, 그러다 보니까 다 건너뛰기만 하셔가지고 뭐 이십 분짜리 이, 삼 분 안에 다 봐버리시니까 아... <laughs> 뭐 제대로 된 포인트들을 설명을 드릴 수가 없잖아요. 어, 그러니까 건너뛰기를 해서 보고 싶은 부분만 체크하신 다음에 돌아가셔갖고 꼼꼼하게 이제 건너뛰기 하지 마시고 보신 다음에 문의를 좀 달라라는 그런 취지니까 참고 부탁드리면서 이번 매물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소재지가 대전 유성구 계산동입니다. 계산동이고 어, 지목은 어, 네 필지 다 대지로 지금 되어 있습니다. 대지로 되어 있고 여기는 용도지역이 제이 종 일반 주거지역으로 되어 있고요. 어, 바로 대지로 되어 있기 때문에 건축하시면 되고 어, 진입여건 위치적인 측면 굉장히 좋고 어, 계산동 오투그란데아파트 바로 앞쪽에 위치를 하고 있고 상권 지역, 아파트 지역 쪽으로 접근성 굉장히 좋은 계산동 위치하고 있다라는 거. 그리고 각 필지별 면적은 제가 화면에 띄워 드릴게요. 칠십이 점 구 평, 칠십팔 점 칠 평, 칠십이 점 육 평, 칠십이 점 구 평 이렇게 지금 현재 네 필지가 되어 있습니다. 이따 경계 서, 설명 드릴 때 두 필지를 어떤 식으로 하시면 좋을지는 경계를 설명할 때 제가 설명을 보, 보충 설명을 해드릴 테니까 그거를 좀 포인트를 잡고 보시면 어, 좋을 것 같다라는 거 참고 부탁드리면서 현, 현황은 이렇게 마무리하고요. 드론으로 경계 한번 보시고 또 영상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드론 항공사진 보면서 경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경계는 노란색으로 표시된 부분이 현재 매물의 대략적인 경계입니다. 토탈 지금 네 필지로 되어 있고요. 하나, 둘, 어, 셋, 넷으로 지금 어, 되어 있고요. 첫 번째 필지가 칠십이 점 구 평, 두 번째 필지가 칠십팔 점 칠 평, 세 번째 필지가 칠십이 점 구 평, 어, 네 번째 필지가 칠십이 점 육 평, 어, 현재 이렇게 지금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거래를 한다, 뭐 이쪽으로 두 필지, 아니면 이쪽으로 두 필지, 아니면 요쪽으로 두 필지, 이런 식으로 우리 말대로 그냥 쉽게 우스갯소리로 골라 잡으면 됩니다. 아, 요렇게, 뭐 요렇게, 요렇게, 요런 식으로, 뭐 요런 식으로 가능하기 때문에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방향은 요게 지금 현재 점, 정남향이고 요게 지금 도로 기준, 어, 동향입니다. 그래서 동쪽이나 아니면 남쪽, 그러면 이쪽은 북쪽이 되겠죠. 북쪽으로 이렇게 되어 있다라는 거.
뭐 안길 코너 각지에 위치를 하고 있어서요. 뭐 다양하게 어, 접근성 좋고 아파트랑 상권 지역들 접근성 굉장히 좋은 곳 위치하고 있기 때문에 다양하게 활용하기 좋다라는 거. 경계는 뭐 어차피 내부 반듯하게 되어 있고 나머지 두 필지도 어, 다 대지로 되어 있는 어, 총 여섯 필지 중에 네 필지, 그 중에서 두 필지만 거래를 한다라는 거, 이렇게 좀 참고하시고 경계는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드론 경계까지 다 보셨죠? 자, 그렇게 보시면 전체적인 필지 네 필지 어, 어떻게 하실지 어, 보시면 좋을 것 같다라는 거 참고 부탁드리면서 현장 한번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번 볼까요? 저렇게 보시면 아파트 단지가 보이시죠? 바로 옆에 상권 어, 지역들이 바로 보이고요. 아파트 단지에서 바로 진입이 가능한 위치에 있고, 이쪽 주변도 계산도 지금 어, 건물들이 다 젖었어요. 거의 많이 젖어 가지고 아파트 지역 바로 인근에 있는 바로 접근성 좋은 어, 대지들은 어, 원래 지금 뭐 작년에도 천만 원 이상을 불렀기 때문에 좀 세다 세다 했었죠. 그래도 지금 벌써 땅값도 그 사이에 많이 올랐는데도 어, 우선은 이쪽 주변은 그 정도 금액을 합니다. 조금 더 멀어지면 멀어질수록 뭐 팔백 대, 구백 대, 뭐 저쪽 이제 복용 학하 쪽 가면은 이제 뭐 아직도 팔백 대, 뭐 칠백 대까지도 어 작은 땅들은 있기는 한데, 요렇게 보시면 요렇게 요게 토탈 여섯 필지로 되어 있으니까 이쪽 끝에 두 필지는 아니고요. 어, 이쪽에 네 필지로 보시면 되고, 한번 들어가 볼게요. <clears throat> 어. 요렇게 보시면 이쪽으로 두 필지가 있고 중간에 두 필지, 저쪽 끝 두 필지는 아니고 현재는 이런 식으로 뭐 볼 거는 특별하게 없어요. 경계 아까 설명드린 대로 그 부분만 잘 체크를 하시면 뭐 현장 오셔가지고 이렇게 보시면 된다라는 거. 뭐 현장은 특별할 게 없어 가지고 그냥 이렇게 위치적인 측면, 면적, 금액, 어, 그 다음에 용도지역 체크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요렇게 우선 하고요. 우선 현장은 마무리 할게요. 자, 이제 뭐 둘러볼 건 크게 없어서 간단하게 둘러보고요. 이제 현장 마무리하고 잠깐 쉬어가겠습니다. 네이버 검색창에 나침반 부동산이라고 이렇게 치시고 어, 검색을 하시면 이렇게 바로 보입니다. 이쪽으로 어, 들어오시면 저희 또 블로그가 있으니까요. 여기서 다양한 매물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카테고리 여기 지금 제목에 보이시면 뭐 이런 식으로 클릭을 하셔서 주택이면 전원주택을 클릭해서 들어가시면 이렇게도 나오고요. 왼쪽으로 지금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왼쪽으로 이 카테고리를 클릭해서 들어가셔도 어, 편하게 매물들 둘러보실 수 있습니다. 유튜브하고는 좀 다르니까 없는 매물도 굉장히 많으니까 보시고 궁금한 매물들 전화 문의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유튜브 검색창에 나침반 부동산이라고 치시고 어, 검색을 누르시면 저희 채널이 이렇게 파랗게 이렇게 동그랗게 나오죠. 여기를 클릭해서 들어가시면 이렇게 다양한 매물들이 쭉 카테고리별로 다 올려져 있습니다. 어, 동영상 여기 보시면 동영상이라고 되어 있는 데를 클릭해서 들어가시면 매물 순서대로 쭉 다 나와 있고요. 재생 목록으로 들어가시면 뭐 전원주택, 토지, 공장, 창고 카테고리별로 또 나와 있으니까 들어가서 보시고 어, 둘러보시면 쉽게 보실 수 있습니다. 자, 그렇게 보시면 저희 네이버에 있는 다양한 매물들, 유튜브에 있는 다양한 매물들 쉽게 보실 수 있다는 거 참고 부탁드리면서, 원래는 세부 드론 영상 보여드리고 매매가 말씀드리고 마무리해야 되는데 세부 드론 영상은 생략하고 매매가 바로 말씀드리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매매가는 이게 좀 애매하긴 합니다. 각 필지별로 더 하셔야 됩니다. 더 하셔야 되기 때문에 어 제가 화면에 띄워드릴게요. 요렇게 에, 거래가 될, 그러니까 A, B, C, D로 할게요. 그냥 차라리 A, B, C, D로 했을 때 A, B로 묶으면 이런 식으로, 요렇게 묶으면 요렇게, 요런 식으로 묶으면 요렇게, 요렇게 해서 금액을 그냥 띄워 다 드릴 테니까 그냥 필지별 금액을 제가 화면에 띄워 놓은 대로 해서 어, 합치시면 되니까 그렇게 해서 저희들하고 상담을 하시면 되고, 평당 어차피 천만 원에 지금 나와 있으니까요. 면적 대비 어, 금액 곱하셔가지고 나오는 금액으로 계산을 하면 될 것 같다라는 거 참고 부탁드리면서 어, 어, 예를 들어 지금 현재 칠십이 점 구 평과 칠십팔 점 칠 평을 더하게 되면 십오억 천육백, 그 다음에 칠십이 점 육 평과 칠십이 점 구 평을 더하게 되면 어, 토탈 어, 십사억 오천오백만 원 이런 식으로 지금 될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참고 부탁드리면서 저희들한테 어, 추가적인 건 문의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번 매물도 이렇게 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매물번호 확인하셔서 전화 문의 주시면 될 것 같고요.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리고 알림 설정도 부탁드리겠습니다. 더 좋은 현장에서 더 좋은 매물로 여러분들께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